자, 두 번째, 내심. 내심은 뭐야? 내심은 이제 정의가 뭐겠어? 내접원의 중심이라는 것은 일반적인 범위고 폭 좁게 들어가면 무슨 선의 교점이 될까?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야. 그러면 성질은 또 뭐가 있어? 변까지의 거리가 같다를 이용할 수가 있겠지. 그 다음 내접원의 중심입니다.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겠지. 자, 여기서 가장 쓸데없는 거 내접원의 중심입니다는 아무 쓰잘데기 없어요. 여기서는. 오케이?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변까지의 거리가 같다. 자, 이 느낌을 한번 잘 보세요. 삼각형이 이렇게 있습니다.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내접원이 이렇게 있어요. 응? 이런 각의 이등분선이 있고 이런 각의 이등분선이 있는 거잖아. 그지? 이놈의 교점을 따야 된단 말이야. 각의 이등분선 어떻게 구해? 각의 이등분선을 구하는 방법이 뭐야? 여기 각의 이등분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된다는 거기 때문에 이놈의 주제는 사실상 어디서 나오는 주제냐면은 직선의 방정식에서 많이 나오게 됩니다. 알겠어요? 근데 이것도 각의 이등분선, 이 각의 이등분선을 쉽게 구하는 방법도 알려줄 거예요. 근데 원래 어떻게 구하냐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가지고 증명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그럼 그때 가서 다시 얘기하고요. 변까지의 거리가 같음을 이용해 봅시다. 자, 이 변까지의 거리가 같대. 요 변까지의 거리가 같대. 요, 요게, 요게, 요게 다 똑같대. 거리를 어떻게 구하니? 점과 이 직선까지의 거리 어떻게 구해? 점직거 써야지 뭐, 점직거. 그래 안 그래? 점직거도 쓰기가 어려워. 그래서 얘도 직방에서 해야 되는 거야. 자, 물론 시험에서 얘는 직방인데 이렇게 나오진 않겠죠. 근데 상황이 일단 내심은 외심보다 훨씬 더 짜증나는 디자인이라고 기본적으로. 알겠어요? 그냥 생각해봐. 여기서 자, 여기 뭐 이 직선도 알려줬어. y는 삼 엑스래. 어? 얘는 y는 마이너스 플러스 이래. 자, 여기 내심의 좌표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 그럼 점직거 써봐. 뭐가 기분이 나쁜지도 생각해야 돼. 여기, 여기서 점직거 써봐. 루트 십분의 삼 에이 빼기 b의 절대값 이렇게 나오지. 그거랑 누구랑 똑같아야 돼. 루트 이분의 여기서 점직거 쓰면은 a 더하기 b 빼기 이의 절대값 이렇게 나오잖아. 자, 여기서 뭐가 기분이 나쁘냐면 a랑 b의 절대값을 막 풀어 헤쳐야 된단 말이야. 풀어 헤쳐가지고 플러스일 때 마이너스 때 풀어 헤치면 누가 나오냐면은 바로 이런 놈들이 튀어나옵니다. 여기 얘랑 얘랑 동시에 거리가 같은 이런 놈이 튀어나온다고. 방심이 튀어나온다. 방심. 오케이? 이 변까지의 거리가 같다를 이용하면은 방접원도 같이 튀어나온다. 알겠어요? 그래서 그거는 상황 판단을 잘 해주셔야 된다고. 알겠어요? 내심은 그래서 훨씬 더 짜증나는 디자인이에요. 근데 이따가 다음 단원에서 알려주게 될 내각의 이등분선을 바로바로 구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럼 그걸 알게 되면은 얘가 아, 기울기가 양수인 놈이구나 음수인 놈이구나 판단하면 그냥 그 교점 빵 때릴 수 있고, 이쪽에서 각의 이등분선, 이쪽에서 각의 이등분선 구하면 방심을 바로 딸 수가 있고, 이런 스토리로 가게 되겠지. 그래서 내심은 지금 중요하게 다룰 내용은 아니야. 다음 단원에서 다시 심도 있게 다룰 거고, 지금은 이런 느낌으로 갈 것이지만 기본적으로 나오게 되면은 이거부터 한다. 알겠어요? 알겠어? 알겠죠? 무조건 형태 먼저 판단하는 거야. 내저번에 일단 내심 구하라고 하면 기분이 확 나쁘고 시작해야 돼. 뭔 말인지 알겠지? 잘 기억해야 된다. 이 내심에서 각의이등분선, 각의이등분선이 의미하는 평면좌표에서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좀 잘 알고 있어야지만 상황들을 판단하는 상황 능력들이 생기게 됩니다. 자.